겠지만 써볼게요. 아, 여기! 그래도 엘리트 한 명 죽였네요. 이 뼈다귀를 다 없애야지 되는 것 같은데. 소환. 망했네. 에이. 첫 패배를 맛보게 되었네요. 엘리트도 없어져 버리고. 뿅. 아, 얘네 죽으면서 시체를 남겨요. 얘네 유닛들이. 엄청난 놈들. 나도 공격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뭘로 어떻게 공격을 하지? 곰으로 공격해야 되는데 활이나. 항복 치고 싶다. 항복. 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레벨업하고 와야지 진짜. 그냥 패배 선언하고 싶다. 패배 선언 어떻게. 끝나. 요번 턴에 뭐, 요번 턴은 뭐 쟤네 그냥 넘어가네요. 와, 에너지 찬다면서 잘 안 차네요. 한 대 때렸다, 한 대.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 대 때렸으나 뭐. 와, 끝. 졌어요. 경험치 주나 그래도? 어? 그냥 게임 오버예요, game over. 아, 이어서 할 수 있게 되네요. 5마리 그대로. 레벨 4. 얘도 세네요. 얘는 그래도 좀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저보다 조금 센데 머리를 써서 이겨봅시다. 얘를 여기다 두고 짠. 그 다음에 곰으로도 공격. 좋아요. 와, 링킹. 얘를 열로 옮기고. 뭐야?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지? 무조건 아래다 쌓아야 되나? 아, 그러면 턴을 거의 날린 셈이네요. 아, 턴을 거의 날려버렸네. 아이, 참. 아, 이거 이렇게 안, 아, 이거 너무했다. 그러면은, 오, 곰 잘한다! 여기 방벽을 만들고 링킹. 한 턴 남았죠? 얘를 없애고 턴 종료.
얘네가 공격 들어오기 전에 저희가 먼저 공격할 수 있겠네요. 가자. 파워 어택! 그렇지! 얘네들을 깔고 곰댕이를 없애고 쳐들어올 테니까 방어를 먼저 해야겠죠? 방어를 역시 곰댕이로 방벽 만들고 얘로 공격 준비하면서 턴 종료. 오이씨, 오이씨. 내 방벽들이, 방벽은 저는 방벽이 자라나니까 처음에 좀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를 엿다 두고 불러오고 만들어 두고 턴 종료. 얘는 위험한데? 방벽이 자라나고 있으니까 그래도 곰으로 공격. 그 다음에 얘로 링크 걸었으면 좋겠다. 링크 좋아요. 와, 우리 술록이 막아줬어요. 좋아. 활을 엿다 두고 보너스. 그 다음에 얘를 엿다 두고 소환. 좋아요. 이길 것 같죠? 아주 좋아요. 지금이다.
빵. 끝났네. 좋아요. 훌륭했죠? 좋아요. 레벨도 업했고 돈도 벌었고. 뭐 누가 장착, 아, 이거 막, 우리 사슴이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에너지 많은 게 좋죠. 얜 너무 세니까 다음에 하도록 하고 레벨업 하고 올게요. 얘 너무 세요 지금. 아니 굉장히 재밌네요. 이거 또 지난번처럼 너무 제가 재밌어가지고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막 하게 될까 그게 걱정. 사슴을 한번 사볼게요. 지금 5마리가 있는데 뭐지? 늘었나? 아, 한 게임에 쓸 수 있는 게 6마리 이런 식으로 계속 생기긴 하네. 아, 일회용은 아니구나. 이러면 뭐 살만하죠. 좋죠. 어? 요쪽 길이 아닌가 봐요. 여기로 들어가나? 여기 아닌데? 얘는 뭐지? 뭐 갑자기 싸움이 시작됐어요. 아, 엄청 약하네. 자, 반죽을 해줍시다. 엄청 약하니까. 뭐야, 왜 쟤 먼저 해? 뭐야? 다 곰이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벽을 만들어서 힘을 기릅시다. 요 정도 이렇게 방벽을 미리 만들어 두고 싶은데 곰으로 하면 좀 이따 당할 것 같은데. 저 곰한테 가면은 당해도 만들게요. 당해도 만듭시다.
그 다음에 요 곰을 하나 없애두면은 이 요정 좀 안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빼버릴까? 이 마법 쓸 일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요정 설명 이따 한번 다시 읽어보고 빼버리든가 할게요. 여기 이렇게 방벽. 요정 공격력도 약하고. 와, 곰, 와, 엄청나구만. 엄청난 공격이. 역시 곰이 좀 좋아 보이는데. 곰이 좋은 것 같아, 곰이. 빵! 자, 10명 불러들여서 엄청난 공격을 준비하고 마지막 한 턴 남은 걸 어떻게 쓸까요? 곰으로 공격을 준비해야지. 곰으로 공격하고 활로도 공격하자. 짠! 그 다음에 얘 준비시켜 놓고 소환, 합체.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별로 막 그렇게 고민해야 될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어이, 막 엄청 많네, 엄청 맞아.
자, 공격! 끝났죠. 이 요정 한번 보고 빼버릴게요. 요정 뭐가 좋은 거지? 뭐지? 왜 하나 줄었지? 왜 하나 줄었지? 적 공격에 당하면 죽는 건가? 비싸게 주고 샀는데 하나 줄어버렸어요. 왜 주는 게 있지? 아, 설명을 잘 못 들었나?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좋나? 곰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곰으로 바꿔버려야지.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 그냥 곰으로 바꿔버렸어요. 곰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갈 길이 없는데? 여기 길이, 오! 뚫렸다! 좋아요. 이놈들 뭐라고 하는 거야? 자, 먹을 건 먹으면서 싸워야지. 금강산도 식후경. 싸우자. 덤벼! 아, 저장하고 싸울걸. 약하네요. 이기겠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또 제 먼저네? 제가 이 사슴을 지우면 죽는 거라고 뜬댔나요? 뭐가 이렇게 안 좋게 나왔지? 일단 공격을 만들고.
방벽도 만들고. 오, 뭔가 순식간에 뚜두룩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엿다 둬서 쪼로록. 마지막 하나 남은 건 어떻게 쓸까요? 소환. 좋아요. 빰 하고 이렇게 하면 linking이죠? 왜 linking 안 되지? 이렇게 하면 linking 아니었나? 노란색끼리? 제가 뭐 잘못 이해했나요? 방벽 만들게요. 얘네 공격만으로 이미 끝날 것 같은데 이제 이미 다음 공격으로 끝날 것 같으니까 여기 방어나 할까요? 이렇게 불러서. 아, 이 턴이 같아야지 linking이 되나봐요. 같은 턴에 공격해줘야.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가라, 공격! 잡았죠? 레벨 4. 사슴은 그냥 5마리만 데리고 다니고 그래야겠어요.
이게 뭐지? 퓨전? 퓨전 연습해볼게요. 퓨전이란 게 있네요. 두 개를 합치기 위해서는 뭐지? 종류와 컬러가 같아야 돼요. 그린 어택을 만들기, 그냥 시키는 대로 해볼게요. 그린 어택을 합치기 위해서, 오! 이게 뭐야? Fusion attack? Delay가 없나봐요. 바로 공격하나? 벽은 합쳐봤죠? 아닌가? 아, 벽은 이렇게 해서 합쳐봤죠? 이렇게 합쳐지는 거 봤었죠? 근데 저희 벽들은 원래 좀 잘하니까 벽 퓨전보다는 공격 퓨전이 좋은 것 같아요. 저장 한번 하고 바로 싸울게요. 자, 가봅시다. 이 악마놈! 싸웁시다. 엄청 약하네? 그러니까 방벽이 이미 있네요. 방벽을 가지고 시작하네. 하고 어디 생각을 해볼게요. 아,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이걸로 마무리. 오, 요놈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요놈 어떻게 없애지?
그런 거 고민하지 말고 공격부터 할까요? 공격. 여기 퓨전 하고 싶은데 칸이 모자라서 퓨전 안 되네요. 세로로 퓨전하기 엄청 힘들구나. 저도 얘를 합쳐서 사슴 공격. 링킹까지? 이 불타는 벽 어떡하지? 바로 공격. 없애고 링킹 저도. 아, 하나 생성된 거로 뭘 할까? 여기 이렇게 쌓아둘게요. 요쪽에도 벽을 좀 만들어 놓고 싶은데 할 게 없나 봐요. <laughs> 이거 왜 없앴어? <laughs> 뭐야? 이 불꽃 지나가면은 데미지가 있나 본데요? 뭐야 이게? 거의 철벽 방어벽이네? 이거 불꽃 벽으로 자라기 전에 이거 먼저 부셔야겠다. 그럼 얘가 공격을 갈 거고 아래로 내려갈 거고 얘, 어디 보자. 어떻게 이렇게 안 좋게 나왔지? 파란곰, 초록곰, 파란곰, 초록곰. 여기다가 준비를 해서 여기 불타서 없어진 벽 위주로. 아, 아이고.
간다! 와, 이거 막 다, 와, 이거 막 불타가지고 막 벽이 엄청 세네, 벽이. 아, 화살로 공격해야 된다. 화살로 공격하면 이거 불에 영향 안 받을 것 같은데, 곰이라서. 아, 곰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곰이라서. 화살로 공격해봅시다. 소환. 뭐야? 주변 것까지 같이 때리네요? 엄청난 공격이었다. 그래도 뭐 제가 거의 다 이겼죠? 역시 레벨 차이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픽시 없어도 뭐 화살 스톰 요따가 요따 쓰자. 요따 이렇게 쓰고 불꽃 이제 꺼지면 얘네들이 공격하면 좋겠는데. 뭐 어차피 다음 턴에 끝났을 것 같아서 뭐 할 게 없는데. 할 게 없어요. 다음 턴에 어차피 끝나요. 그냥 아무나 할게요. 아이고, 이렇게 하고.